우리의 인생 속에서 가장 중요한 만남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과의 만남은 우리의 존재를 변화시킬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방향 자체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는 반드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있어야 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많은 성도님들의 경우에는 지난 인생 속에서 주님과의 만남의 경험이 있을 줄로 압니다. 만약에 제가 여기 계신 분들에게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셨나요? 라고 질문을 드린다면 아마도 다양한 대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주님께 회개하고 부르짖는 중에 강렬하게 주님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을 잔잔함 가운데 만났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도 계실 줄로 압니다. 어떤 성도님은 주님의 강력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급진적으로 변화된 회심을 경험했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성도님들은 지나온 삶 속에서 주님께서 지속적으로 부어주신 은혜로 말미암아서 점진적인 서서히 변화된 그러한 회심을 경험했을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그리스도인들마다 하나님을 만난 경험의 종류가 다 다르고 그 방식도 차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시는 방법과 그 모습은 너무나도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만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께서 친히 창조하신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누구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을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랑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태초에 사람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말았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사람은 하나님과 만나고 싶어도 온전히 만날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되고 말았죠. 왜냐하면 인간의 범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커다란 벽을 만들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사람을 만나기를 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하나님께 범죄했다 하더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2000년 전에 예수님을 이 땅에 내려보내신 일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까요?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죄의 장벽을 십자가의 능력으로 완전히 허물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난 인생 속에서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리고 앞으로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주님과의 만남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온전하게 그리고 충만하게 누리면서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만나신 이야기입니다. 본문 2절을 보면은 누가복음 저자는 삭개오를 가리켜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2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말씀 시작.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아멘. 먼저 삭개오란 이름의 뜻이 무엇일까요? 삭개오란 이름의 뜻은 순결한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순결한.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직업은 세리 중에 우두머리인 세리장입니다. 이 말씀이 의미한 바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삭개오의 삶은 자기 이름에 걸맞지 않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삭개오의 삶을 들여다보면 그의 삶은 삭개오스럽지가 않았습니다. 전혀 순결한 삶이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지내실 때에 유대 나라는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이때의 세리라는 직업은 로마를 위해서 유대인 동족들의 세금을 걷는 일을 감당을 했습니다. 만약에 세리가 로마를 위해서 세금 걷는 실적을 많이 쌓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그들은 로마 정부로부터 아주 큰 인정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당시 세리들은 동족들로부터 더 많은 세금을 걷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세리들은 로마가 요구하는 세금이 한 요 정도가 된다면 그 이상의 세금을 징수를 해서 자신들의 배를 채우는 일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삭개오가 누구라고요? 그냥 세리가 아니라 어떤 세리입니까? 세리장입니다. 세리장. 삭개오가 한마디로 말해서 세리 중에 우두머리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삭개오가 세리장이라는 것은 그의 실적이 좋았다는 것을 의미할까요? 좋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할까요? 아주 좋았다는 것을 의미하죠. 아주 좋았습니다. 당연히 세금을 가장 많이 걷어들였던 그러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삭개오였습니다. 동시에 그만큼 동족들의 돈을 많이 빼앗아서 엄청난 부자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삭개오는 유다 백성들이 보기에는 나쁜 사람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냥 나쁜 사람이 아니라 죄인 중에 죄인으로 취급당하기도 했고 악질 중에 악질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7절을 보게 되면 우리는 당시 사람들이 삭개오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7절 말씀을 보여주실까요? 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수군거렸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삭개오와 겸상을 하신 것을 문제 삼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서를 읽어보게 되면 사실 예수님이 다른 죄인들과 함께할 때에는 그렇게 일반 군중들이 문제를 삼은 사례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주님이 삭개오를 만나실 때에 일반 백성들이 수군거리면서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저가 누구의 집에 들어갔다고 말합니까? 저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7절 말씀에 누구의 집이라고 나오죠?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말씀하고 있어요. 이때의 백성들은 삭개오의 집을 삭개오의 집이라고 말하지 않고 죄인의 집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만 보더라도 당시의 군중들이 그동안 얼마나 삭개오에게 시달렸고 또 그에게 악감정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와 같은 삭개오에게 예수님이 다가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해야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삭개오의 이름을 먼저 불러주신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먼저 다가오신 분이셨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을 만났을 당시의 삭개오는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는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을 했고 주님을 어떻게 영접할 수 있었을까요? 이 시간 본문을 함께 살펴보는 가운데 주님을 만났을 당시에 삭개오가 가졌던 마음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삭개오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과의 만남을 사모하며 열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로 삭개오는 적극적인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봤습니다. 어떤 마음입니까? 적극적인 마음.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적극적인 마음. 큰 소리로 하겠습니다. 적극적인 마음. 3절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절 4절입니다. 시작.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아멘.
3절을 보시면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가 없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오셨다라는 소문이 들렸을 때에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삭개오가 어떠한 이유로 예수님을 보고 싶었는지 그 이유는 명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3절의 상반절에서 보고자 하되라는 동사가 나오죠. 보고자 하되. 보고자 하되라는 이 말 속에는 계속해서 찾고 있었다, 집요하게 찾고 있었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고자 했을 때에 적극적인 마음으로 보고자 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가 무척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 주변에는 수많은 군중들이 둘러싸여 있는 상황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눈으로 보기에는 삭개오의 키가 어땠습니까? 너무 작았어요. 키가 너무 작습니다. 그러나 삭개오의 마음속에는 어떻게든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취했던 행동이 무엇입니까? 어디로 올라갔습니까? 돌 무화과 나무로 올라갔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돌무화과 나무에 대해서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이 돌무화과 나무가 어떤 신학적인 의미가 있는지 이것을 다 떠나서 삭개오에게 있어서 돌무화과 나무는 무엇일까요? 돌무화과 나무는 예수님을 보기 위한 삭개오의 의지였습니다. 또한 돌무화과 나무는 예수님을 보기 위한 삭개오의 적극성이었습니다. 분명 그에게는 예수님을 보기 어렵게 만드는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작은 키, 그의 장애물이었습니다. 수많은 군중들, 그의 장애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한번 우리의 마음도 들여다볼 수 있길 원합니다. 주님을 만나고자 할 때에 우리 앞에 놓여있는 장애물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어떤 경우에는 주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 죄악이 우리의 장애물일 수 있습니다. 일상의 분주함이 장애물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근심과 걱정 그리고 염려가 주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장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떠한 장애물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삭개오와 같이 적극적인 마음으로 주님 보기를 열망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적극적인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은 다가오시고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둘째, 부르심에 응답할 마음이 있으면 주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해볼까요? 부르심에 응답할 마음. 다시 한번요. 부르심에 응답할 마음.
예, 좋습니다. 5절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5절 6절 시작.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아멘. 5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말씀하고 있습니다. 쳐다보셨다. 우리는 주님께서 삭개오를 쳐다보셨다, 이 동사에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쳐다보다라는 이 말에는 위로 올려다봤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5절에 기록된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보실 때에 다양한 동작을 취하셨다는 것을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삭개오를 보시기 위해서 돌무화과 나무 근처에 멈추셨습니다. 또 주님은 돌무화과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보시기 위해서 주님의 시선을 위로 올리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돌무화과 나무에 있는 삭개오를 집중해서 계속해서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예수님의 모습에서 삭개오를 향한 주님의 깊은 관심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삭개오를 올려다보는 주님의 눈빛에서는 그를 향한 주님의 뜨거운 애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그 누가 삭개오에게 이런 관심을 준 적이 있었을까요? 그동안 그 누가 삭개오에게 이런 애정 어린 눈빛을 준 적이 있었을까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5절의 하반절 말씀입니다. 주님이 삭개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주님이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내가 잠깐 너희 집에 방문해도 될까? 이런 허락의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씀에는 오늘 내가 반드시 너의 집에 머물러야 하겠다, 단호한 의지가 들어있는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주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저와 여러분을 만나시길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분명 우리의 마음속에는 주님을 뜨겁게 만나고 싶고 친밀하게 교제하고픈 그러한 마음이 있을 줄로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나시기를 그 누구보다 바라고 계십니다. 특별히 주님을 찬양하고 바라보는 이 예배 시간은 주님과의 교제와 만남이 이루어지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 시간 우리 주님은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고자 하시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은 이 시간 우리 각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임하실 준비를 주님은 친히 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을 만나고자 하시는, 우리를 만나고자 하시는 주님 앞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그 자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삭개오와 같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기쁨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삭개오가 어떻게 응답을 했습니까? 한번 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 시작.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아멘. 먼저 그는 급히 내려왔습니다. 주님 앞에서 그는 즐거워했습니다. 그리고 삭개오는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여기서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했다, 영접했다라고 하는 이 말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영접했다라는 말 속에는 예수님을 최고의 손님으로 모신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그냥 예수님을 만나는 거랑 주님을 영접하는 거는 다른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주님을 만나고자 할 때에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그냥 만나시겠습니까? 아니면 삭개오와 같이 기쁨으로 영접하시겠습니까? 간절히 바라옵기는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가장 귀한 손님으로 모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우리의 마음에 영접할 때에 우리의 마음은 삭개오와 같이 큰 기쁨과 즐거움으로 충만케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무엇을 경험할 수가 있느냐? 변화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해볼까요? 예수님을 만나면, 다시 한번요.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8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부터 10절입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8절에서 삭개오가 뭐라고 말합니까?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야, 소유의 절반입니다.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거든 몇 갑절이요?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방금 읽은 말씀에서 삭개오는 지난날 자신의 삶을 주님 앞에 뉘우치면서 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삭개오는 지금 당장 자신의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다 선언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동안 동족들의 세금을 거두면서 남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들, 부당하게 이득을 취한 일이 있다면 그것도 4배로 갚겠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삭개오는 단 한 번도 자신의 소유를 누군가에게 나눠줘야겠다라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속였다는 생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피해를 내가 보상해줘야겠다, 이런 고상한 생각을 삭개오는 더더욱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만나기 이전에 삭개오는 자타가 공인하는 죄인 중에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랬던 삭개오가 변화됐습니다. 우리 삭개오가 달라졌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삭개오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삶 속에서 인격적으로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삭개오는 구원 그 자체가 되시는 예수님을 그의 삶의 중심에 영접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삭개오, 그리고 변화된 삶으로 나아간 삭개오를 향해서 주님께서 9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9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죠. 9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아멘. 그동안 그 누구도 삭개오를 가리켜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고 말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삭개오는 백성들 사이에서는 동족들을 핍박하고 배신한 사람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삭개오야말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선언하셨어요. 여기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표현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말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구약의 의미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은 아브라함의 혈통을 이어받은 이스라엘의 자손을 의미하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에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말은 더 이상 혈통적인 이스라엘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입니까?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일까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본문에 기록된 삭개오와 같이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자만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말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을 이어받은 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 7절에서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의 복을 이어받는 사람인가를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3장 7절 보시면은, 갈라디아서 3장 7절을 보시면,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누가 아브라함의 복을 이어받은 아브라함의 후손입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는 자들만이 바로 진정한 의미에서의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주님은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진정한 의미에서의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삼아주셨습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경험한 사람은 삶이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에 추구하고 사랑했던 세상적인 일들도 더 이상 주님보다 앞서지 못합니다. 빌립보서 3장 7절부터 9절 말씀에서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이후에 자신의 변화를 가리켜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한번 빌립보서 3장 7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바울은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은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동안 누려왔던 세상 것들이 다 배설물과 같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라옵기는 주님과의 만남이 더욱 깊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가장 고상하고 귀하다는 사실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주님과의 만남이 인생의 위대한 변화로 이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는 풍성한 은혜와 복을 다 함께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다 함께 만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우리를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적극적으로 원하시고 계세요.
주님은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우리를 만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임하시는 주님의 임재를 적극적인 마음으로 환영하면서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을 거시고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실 때에 기쁨으로 환영하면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참된 구원으로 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된 변화를 경험함으로 인해서 주님께 큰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모든 성지교회 성도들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